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본격 질문 들어갈게요.
예.
아, 대규모 개발 사업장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활동이 전부 마무리했습니다. 아, 일 년 삼 개월 동안의 어, 특위 활동 총평을 하신다면 어떠십니까?
이 도민사회의 뜨거운 이슈였던 신화역사공원 오수 역류 사태로 발생했던 그런 문제 속에서 정말로 대규모 개발 사업장들이 음. 어떠한 문제점을 알고 계시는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안타깝게 돌아가신 고 허창호 의원님의 이제 오분발을 통해 가지고 도민사 속에서 공론화되면서 행정사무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지금 이 지속가능한 제주가 과연 어떠한 방향성에서 갈 것인가, 제주의 자원의 가치가 청정 환경이라면 지금에 있는 대규모 개발 사업장들에 대한 올바른 진단 속에서 해법을 찾아보자라는 속에서 좀 더 제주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고민할 수 있는 이번 일 년 삼 개월 기간 속에서 좀 더 의미 부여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우리 행정사무조사를 통해서 총 여든아홉 건에 대해서 시정 권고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번 행정사무조사를 하면서 가장 큰 성과 뭐를 꼽을 수 있을까요?
꼭 큰 성과라고 표현하기 힘들고요. 이 여든아홉 건의 시정 권고된 내용들을 하나하나 대규모 개발 사업장 스물두 개의 사업장 속에서 인허가 과정이라든가 환경영향 평가 관련이라든가 지형도민 고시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세부적인 부분들이 다 총체적으로 집합된 부분들이 여든아홉 건의 시정 권고사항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찬찬히 이 제도 개선 사항은 제도 개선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즉시 뭐 도에서 조례로 할 수 있는 건 또 의회에서 조례를 하고, 그런 속에서 이 도민사회 속에서 함께 일 년 삼 개월 동안 행정사무조사를 통해 가지고 제주도 개발에 대한 패러다임에 대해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어찌 보면 성과 아닌 성과가 아닌가 그런 평하고 싶습니다.
예, 이번 행정사무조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신화역사공원의 하수 역류 사건 아니었습니까? 아, 이번 조사 결과 요 신화역사공원에 대해서는 어떤 결론이 났는지요?
이 신화 역사공원 최초 하수 원단이 이 계획된 평가세에는 일 인 삼백 미터, 그리고 이천십사 년 오월에 대규모 사업 변경들이 됐을 때는 이제 구십팔 리터로 변경되었습니다.
예. 음.
여기에서 한번 살펴볼 부분들은 이천십이 년 삼월에 신화역사공원 부지는 기반시설이 다 끝났습니다.
음.
그런 속에서 이천십사 년 오월에 대규모 숙박시설 한 이천육백 실을 증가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하수 역류 사태가 나오지 않았나. 뭐 하수도 정비법에 조례에 근거해 가지고 구십팔 리터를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 하자는 없지만 기존에 있는 그러한 것들을 이천십사 년 오월에 변경하면서 실질적으로 숙박시설이 큰 증가를 이루면서 그러한 문제점들을 노정하고 있다.
음.
그리고 그 문제점들이 나온 속에서 하수진단 용역을 하더라도 용역에 대한 미비점, 그렇기 때문에 저희 행정사무조사 특위에서는 유량계 관측을 통한 원단위 상정들을 다시 한번 재검토할 것을 지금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예, 이번 행정사무조사의 주 타켓은 제이디씨가 추진한 핵심 프로젝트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아까 얘기했던 신화역사공원 외에도 첨단과학기술단지, 영어교육도시, 그리고 예래휴양형 주거단지, 요게 음, 나름 큰 사업장일 텐데 요거에 대해서는 어떤 조사 결과가 나왔는지요?
이 엄밀히 말하면 영어교육도시하고 첨단과학기술단지는 이제 국토교통부 사업입니다.
음.
우리가 말했던 거는 헬스케어타운, 예래휴양단지, 그 범위 내에서가 이제 제이디씨 했던 사업들인데, 지금 이 두 군데 영어교육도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시개발법으로 추진됐다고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도시개발법으로 추진돼야 되면은 아까 같이 지역들을 지정해가지고 일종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이 돼야 되는데, 인허가 절차를 보면 지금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해가지고 이종 지구단위 구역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그런 행정에 대한 인허가 절차들을 자료를 요구했는데 지금까지도 국토교통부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자세히 그 내용들을 모른다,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거의 물음표 속에서 무엇이 잘못된지 모르는 상태고, 예를 들어 가지고 첨단과학기술단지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학교 초중고를 설립하겠다고 한 속에서 실질적으로 그 이후에 영어교육도시가 되면서 매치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초중고 부지들이 주택부지로 변형되면서 실질적으로는 지금 현재 첨단과학기술단지에는 초등학교 한 초등학교도 만들 수 없는 그런 구조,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좀 총체적으로 고민해가지고 대규모 사업들을 했던 부분이 아니지 않는가.
음. 음, 음. 예.
그때그때 변경을 통해 가지고 하다 보니 원초적인 목적 속에서 했던 부분들이 빗발해 가지고 공공익시설에 대한 문제가 줄어들고, 마찬가지로 영어교육도시 또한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한 인허가 절차들이 국토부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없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예, 지난 일 차 본회의에서는 우리 특위활동 음, 결과 이렇게 보고와 더불어서 성산포 해양관광단지 주차장 조성과 관련해서 감사위원회 조사 청구의 건이 별도로 의결이 됐어요. 어떤 내용인지요?
이 저희들도 몰랐던 부분들인데 대규모 개발 사업장들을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성산포 해양관광단지 지금 고성리 육이사 다시 사 번지 예, 절대보전지역이었습니다. 음. 절대보전지역에는 어떠한 시설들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없고, 다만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도지사의 허락을 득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실질적으로 인허가 절차상이라든가 개발 행위한 내용들에 대해서 자료 제출들을 하고 있지 못하는 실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거에 대한 이 행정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또 그리고 그 검토된 내용 속에서 이제 대안들을 제시할 것을 저희들은 다시 권고를 했고, 감사위원회에 대해서는 절대보전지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신중한 전체적인 자료를 받아보고 감사위원회의 조사 결과대로 좀 더 행정이 취할 수 있으면 행정이 취하고, 그거에 대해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그거에 대한 이 인사명령들을 요구할 수 있는 부분까지 포함하기 위해서 감사위원회에 해봐야 했습니다.
개발을 할 수 없는. 예. 음. 그래요. 예, 이번 행정사무조사를 통해서 우리 사전에 제기됐던 각종 의혹은 대부분 사실로 좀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 정작 그 행정 책임자에 대한 문책은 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어, 일각에서 시각에 비해서 어, 좀 싱거운 결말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하시는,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예, 보기에 따라서는 그러한 이 도민들이 바라는 이 질책들이 좀 뭐, 이 뭐 시원함 그런 것들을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행정이라는 게 그렇게 예, 단순하지를 않아 가지고 그 시기 때의 이 투자 유치와 관련된 부분 속에서 나름대로 공무원들은 그 속에서의 이 행정들을 펼치는 속에서 다소 미흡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했던 공무원들을 문책보다는 우리의 행정사무조사의 원래적인 취지가 대규모 개발 사업장을 한번 진단해보고 그 속에서 제도적인 문제점이 있으면 보완하고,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허점이 있으면 안정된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좀 더 매뉴얼대로 지속 가능한 이 제주 개발 모형들은 어떤 형태가 바람직할 것인가를 주안점이 됐기 때문에 그러한 실책들은 달게 받으면서도 좀 더 큰 틀에서 도민 여러분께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요. 그 우리 행정사무조사라는 게 수사기관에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하다 보니까 좀 음, 많은 한계, 어려움도 좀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좀 일 년 삼 개월 동안의 특위 활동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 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좀 전에 얘기하듯이 행정사무의 목적이 너무 경직되게 말하면 조사하는 게 말 그대로 뭔가 문제점을 파헤쳐가지고 문책을 주고 이렇게 했을 때는 첫 출발부터 행정의 협조가 너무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계속 강조했던 앞으로의 제도 개선, 그리고 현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한 진단, 그리고 시스템들이 잘 갖춰졌는지 이런 것들을 잘 짚어가지고 부족했던 미흡했던 부분들은 좀 더 이제 바로 잡고 이런 취지 속에서 계속적으로 이 제주도지사든 아니면 국제자유도시센터 이사장이든 그런 속에서 좀 더 책임 있는 답변 속에서 대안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참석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책임감 있는 분들의 이런 내용들이 팔십구 건의 권고, 시정 권고사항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같이 했다면 좀 더 이번 기회에 좀 더 도민사회가 바라고 있었던 행정사무조사 속에서의 좀 더 도민 관심사에 대한 이 공감을 더 잘 해내지 않았을 건가, 그리고 기대감들도 앞으로 도민사회 속에서 있지 않겠는가, 좀 그런 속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좀 많습니다.
음. 두 분 다 불출석했죠. 그 우리 그 증인들이 특별한 사유 없이 불출석했을 경우에는 과태료라든지 이게 부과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과태료 부과가 있다고 하지만 사실상 이게 셀프 과태료다 보니까 행정이 행정한테 묵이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오해가 쌓일 땐 괜히 보여주기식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보다는 저는 아까 좀 전에 질문한 것처럼 책임 있는 분들이 실국장이 참여하려면 참여하지만 큰 핵심 증인으로 채택됐을 땐 우리가 만든 특별자치도에 대한 그림에 대해서 아까 지금과 같이 지속가능한 제주에 대한 큰 틀에서 얘기했을 때는 책임 있는 답변들이 있는 지사나 제디씨센터 이사장께서 하시는 게 더 바람직 않았나 그런 아쉬움이 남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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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아쉬움은 좀 있겠죠. 그래요. 음, 행정사무조사 일 년 삼 개월 시원섭섭하실 텐데요. 어쨌든, 어, 끝나면서 제도적으로 좀 보완하거나 개선해야 될 점들은 없을까요?
이 시정 권고 명령 내렸던 팔십구 건의 제도 개선 세부적인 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예.
근데 일 년 삼 개월 동안 해나가면서 가장 이 머릿속에서 맴도는 게 우리 특별법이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입니다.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한 지속가능한 제주, 청정환경 이렇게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 그 가치를 하기 담는 게 실질적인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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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럼 국제자유도시에 대한 상이 무엇인가를 지금부터라도 다시 이 이 청정 자원의 가치, 세계자연유산, 유네스코 삼관왕, 예전에 몰랐던 자연의 가치가 앞으로 이십일 세기에 중요하다라고 하는 현 시대 속에서 제주도가 갖고 있는 그런 천연 자원들을 고민한 속에서는 자유도시에 대한 개념 정립들이 좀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리고 그런 속에서의 최소한의 개발을 해나가는 속에서도 도민 중심의 자본들이 육성이 돼야 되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앞으로도 이 도의에서든 도정과 협력하면서 좀 국제자유도시 원점 재검토, 다시 한번 서로의 정책 방향들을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계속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음. 그래요. 예, 마지막 질문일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제주 지역 난개발 논란의 한복, 한복판에선 제이디씨, 그리고 어쨌든 인허가와 관련된 최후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집행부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우리가 제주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게 도지사의 수립권자가 도지사거든요.
예, 그렇죠.
그리고 그 법정계획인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시행계획들을 하는 부분, 부분들이 이제 국제도시개발센터 제이디씨거든요. 어찌 보면 엔진을 잘 단 거예요, 그림상으로는. 그러면은 아까 같이 특별법의 목적대로라도 서로 협의해 나간다면 그래도 이 도정과 소통 안 되는 부분들이 없지는 않을 텐데, 지금은 어찌 보면 그 전 개발 과정들을 보면은 도에서는 종합계획 따로 그리고 시행계획 따로 해나가면서 그러다 보니 사실상 종잣돈이 없는 제이디씨 개발센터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지적하고 있는 부동산 위주의 분양 사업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이 외국 자본들을, 중국 자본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 시대적 환경들이 있었지 않았나.
음, 음, 음.
지금이라도 이제는 특별법을 개정해 가지고 도지사와 제이디씨 관계 속에서 종합계획 수립들을 제대로 해놨다면 그 속에서 의견을 들을 수 있다가 아니라 협의하는 과정들을 문구상에 잘 봐가지고 더 나아가선 도의의 동의까지 받을 수 있다면 그래도 도민들이 바라고 있는 통제된 지속가능 제주 개발에 대한 모형들을 앞으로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기대감을 갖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상봉 의원님을 모시고 대규모 개발 사업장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결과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세계자연유산 제주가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번 행정사무조사를 통해서 우리 제주도정의 목표가 도민의 복리 증진이라는 가치를 우선해야 한다는 정책 패러다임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이슈 인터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